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스더 십 장 일 절로 삼 절 말씀입니다. 생명의 샘가 사월 이십삼일 화요일 말씀, 아하수에로의 다음이 되고 함께 읽겠습니다. 아하수에로 왕이 그의 본토와 바다 섬들로 하여금 조공을 바치게 하였더라. 왕의 능력 있는 모든 행적과 모르드개를 높여 존귀하게 한 사적이 메대와 바사 왕들의 일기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유다인 모르드개가 아하수에로 왕의 다음이 되고 유다인 중에 크게 존경받고 그의 허다한 형제에게 사랑을 받고 그의 백성의 이익을 도모하며 그의 모든 종족을 안위하였더라. 아멘. 모르드개의 영광을 보여주는 것으로 그 에스더가 끝이 나죠. 이것을 보면서 느끼는 것이 있어요. 그 뭐냐면 이 하나님의 마음이 느껴짐이 있어요. 뭐 어떤 부분에 있어서 하나님의 마음이 느껴지냐면, 음, 하나님께서 성도의 어떤 면을 기뻐하시는가. 하나님께서 어떤, 물론 하나님께서 우리가 허물 입고 죄인 되어졌고 허물과 죄로 죽었을 때, 그리고 원수 되어졌을 때 우리를 위해서 독생자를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를 아끼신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이 있어요. 그래서 어, 하나님께서는 원천적으로 우리를 향하여서 사랑과 은혜와 복을 주시지만, 하나님께서 특별히 기뻐하시는, 성도들로 하여금 기뻐하시는 그 마음가짐과 태도가 있음을 봐요. 그러면서 마지막에 보면 유다인 모르드개가 하나님으로부터 이 존귀함을 받게 되어지잖아요. 그 존귀함을 받게 되어짐을 통하여서 어, 어떤 그 결과 복이 있는가 보면 왕으로부터 높임을 받게 되어지고, 그리고 그 허다한 유다인들, 그 유다인들로부터 크게 존경받고 또 사랑을 받고 하는 것을 보게 되어져요. 그러니까 왜 이 사람이 이렇게 하나님으로부터 복을 받아서 사람들로부터 높임받고 사랑을 받게 되어졌는가? 그 삶을, 이 궤적을 이렇게 뒤돌아보면 그는 유다, 그 유다인이기 때문에 이 우상에게 절할 수 없다고 하는, 물론 살아있는 사람이지만 그 하만이 자신의 권세를 믿고 우상처럼 섬김과 그 사람들로부터 추앙을 받기를 원했던 것이죠. 그래서 나는 유다인이기 때문에, 나는 여호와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기 때문에 우상에게 절할 수 없다라고 하는 믿음의 절개를 드러냅니다. 그것 때문에 큰 어려움과 곤경을 당하게 되어지죠. 그러니까 우리의 삶 속에서도 그러한 일들이 있을 수 있어요. 큰 일에서부터 사소한 일에 이르기까지 어, 믿음의 그 절개를 지키기 위하여서 어, 내가 믿는 사람이기 때문에 할 수 없는 일들이 있는 것이죠. 그리고 믿는 사람이기 때문에 해야 하는 일들이 있는 거예요. 믿는 사람이 아니라고 한다면, 예수님을 의식하지 않고 하나님을 의식하지 않는다고 한다면 우리는 그렇게 할 필요가 없는 일들이 사실 많이 있어요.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그래서 어떤 일에 있어서는 믿는 사람이기 때문에 해야 하는 일과 하지 말아야 하는 일, 이 두 가지 일이 다 곤경과 곤란에 처하는, 그리고 평판에 그다지 유익이 되지 않는 그러한 일들이 있단 말이죠. 그러할 때 내가 누구에게 내가 믿는 사람이기 때문에 라고 얘기할 필요는 없지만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의식하여 해야 할 일과 하지 말아야 할 일을 구분하여서 하는 그러한 태도가 분명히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어, 그러한 일들, 하나님 앞에서의 주님을 의식하고 경외하는 마음에서 갖는 태도, 이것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신다는 거죠. 하나님께서는 다 아실 거야. 내가 지금 어쩔 수 없는 상황이잖아. 그러면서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하나님도 좋아하시고 내가 싫어하는 것을 하나님도 싫어하셔. 어, 이런 식의 해석과 이러한 식의 태도는 어, 성도로서 가져야 할 마음가짐과 태도가 아닌 것이죠. 그 반대가 되어야 되는 것이죠. 내가 좋아하는 것이지만 하나님께서 싫어하신다면, 그리고 내가 싫어하는 것이지만 하나님께서 좋아하신다면 이라고 하는 이러한 이 하나님과 내 뜻과 하나님의 뜻이 충돌되어질 때 하나님의 것을 붙들 수 있는 사람이 성도인 것이죠. 쉽지는 않습니다. 제가 쉽다고 이야기하는 것은 아닙니다. 저도 쉽지 않을 거예요. 그러나 그렇게 내 뜻과 하나님의 뜻이 충돌되어질 때 하나님의 뜻을 붙드는 그 선택과 그 태도와 마음가짐, 그 길은 그것이 그 길을 가는 사람이 성도라는 것은 분명하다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선택과 길이라는 것이죠. 그런가 하면 큰 위기를 당했을 때 물론 누구나 그렇게 그 막다른 골목에 내, 내몰리고 벼랑 끝에 내몰리는, 그래서 나도 죽게 되어지고 온, 나 때문에 온 민족이 죽게 되어졌는데 어디 기댈 데가 없고 의지할 데도 없고 도움을 어, 요청할 만한 아무런 기반이 없는 그런 때에는 아마도 불신자도 하나님을 붙들게 되어질 거예요. 물론 그런, 그렇겠지만 우리의 삶 속에서 오직 주만 바라나이다 라고 하는 태도로 주님 앞에 나아가는 그 태도, 어, 모르드개가 그러한 마음가짐을 갖잖아요. 그러한 일을 당했을 때 여기저기 다니면서 줄을 대본다든가 이런 일을 행하지 않아요. 하나님 앞에 옷을 찢으며 재를 뒤엎고 어, 금식하며 회개하게 되어지고, 그리고 그러며 주님을 붙들며 기도하게 되어지는 거죠. 그, 그, 그 상황 속에서 그렇게 기도하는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로 에스더에게 요청하는 것이죠. 심지어는 명령까지 하는 것이죠. 그래서 당신의 그 직위로, 여왕된 직위로 왕에게 나아가 지금 간절히 민족을 위하여서 구하라, 이렇게 명하는 것이죠. 그런데 저는, 저는 거기에서 그렇게 하나님 앞에 간청하여 하나님만을 붙들고 기도하는 그 태도와 더불어서 그 기도, 기도한 이후에 그의 기도하는 그 마음가짐이 어떤 것인가를 어, 삼 장에서 어, 그 사 장이죠. 사 장에서 엿볼 수 있는 건데 그 십사 절에 보면은 그 에스더가 거부하잖아요. 불가합니다. 그것은 모두가 다 상식적으로 알고 있는 일입니다. 왕의 뜰 앞에 나아가는 것, 허락받지 않고 나아가게 되어지는 것은 죽음을 불러일으키는 것이고, 뿐만 아니라 호를 받아야만 살 수 있는데 이미 왕이 나를 찾지 않은 지가 삼십 일이나 됐습니다. 나에게서 마음이 떠났습니다. 그런데 내가 지금 무모하게 나아가서 어, 무슨 유익을 얻을 수 있겠습니까? 라고 불가하다라는 이야기를 할 때 그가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이때 네가 만일 잠잠하여 말이 없으면 유다인은 다른 데로 말미암아 놓임과 구원을 얻을 것이다 라는 그런 마음가짐을 표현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건 뭐냐면 하나님을 향한 절대적인 믿음인 거예요. 기도를 하면서 그가 분명히 하나님께서 당신의 택한 백성을 도우시고 합력하여 선과 복을 이루시는 방향으로 우리를 이끌어 가실 것, 이렇게 멸망되게 내버려두지 아니하실 것이다라고 하는 분명한 믿음을 가지고 기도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당신이 이 일을 위해서 힘쓰지 아니하면 하나님께서 다른, 다른 것을 통하여서, 다른 통로를 통하여서 당신의 택한 백성을 도우실 것이다 라고 하는 분명한 믿음. 뭐 사정하고 그렇지 않아요. 그러니까 그 믿음을 기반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 그리고 하나님으로부터 주신 그 지혜를 가지고 어, 말하는 것이죠. 우리에게 있어서 하나님 앞에 절대적인 그런 능력과 우리를 향한 사랑을 근간으로 한 그 믿음을 가지고 기도하는 것, 어, 그리고 응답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기도하는 이 태도, 하나님께서 기뻐하신다 하는 거죠. 그런가 하면 마지막으로 어, 자신의 백성을 돌아볼 뿐만 아니라 자기의 위치에서 자기의 직위에 꼭 자기 백성만 돌보는 것이 아니라 자기의 상관인 왕을 위하여서, 그리고 그 나라 온 백성을 위하여서, 그리고 특별히 하나님의 백성을 위하여서 힘쓰는 어, 모르드개의 그 자기 역할에 충실한 어, 그러한 태도를 보게 되어져요. 우리가 뭐 직장 생활도 하고 사업도 하고 어, 뭐 그렇지 않을 수도 있지만 어, 내가 성도로서 하나님의 나라를 살아가고 있단 말이에요. 그랬을 때 내가 직장인이라고 한다면 그 직장이, 사업처라고 한다면 사업처가, 이웃 사이에 내가 있다고 한다면 그들 속에 내가 위치하는 것 때문에, 마치 요셉이 존재하는 것 때문에 그 보디발의 집이 복을 받은 것처럼 내가 그 회사를 운영하는 것 때문에 거래처가, 내가 그 회사의 그 사업을 하는 것 때문에 거래처가, 내가 그 회사에서 몸을 담고 있기 때문에 그 회사가, 내가 내 이웃들 사이에 있는 것 때문에 우리 이웃들이 복을 받고 그리고 형통케 되어지는 사람으로서 위치해야 되는 것이죠. 어, 아유, 근데 저 사람 때문에 미치겠어 라고 하는 존재로 있어서는 안 되겠죠. 우리가 어느 곳에 있든지 우리는 빛이라고 말씀하셨거든요. 네가 열심히 살면 빛이 될 거야가 아니고 너는 세상의 빛이라 라고 이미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모든 성도들을 예수님께서 그리 말씀해 주시고 칭해 주셨단 말이에요. 어, 내 형편과 처지가 어떠하든지 내 능력과 상관없이 우리 주님은 우리를 향하여서 너는 빛이라 말씀하셨어요. 그러니 너의 착한 행실로 말미암아 어, 너의 이웃이 너의 형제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말씀하셨어요. 그 착한 행실은 구제가 될 수도 있고 위로가, 위로와 격려가 될 수도 있고 나의 수완과 지혜를 나누는 것이 될 수 있고 물질을 나누는 것이 될 수도 있고 내가 몸담고 있는 곳에서 열심히 일함으로 거기에 유익을 내어줄 수 있는 그러한 일이 되어질 수 있는 거죠. 그러한 착한 행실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는, 그래서 사랑받고 존경받고 높임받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렇게 하여서 하나님께 존귀함을 받게 되어지는 삶을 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